어느 날 갑자기 아무도 쳐다보지 않던 레거시 디램과 낸드를 쳐다보기 시작했다라는 점이 이번에 사이클의 좀 특징적인데, 최근 들어서 어떤 기술의 도입 뭐 이런 부분들도 있고 하겠지만 사실 우리가 이제 데이터로 알 수 있는 것은 공급자 단에서의 디램 재고가 역대급으로 낮아져 있습니다. 지금 삼성 같은 경우는 HBM 재고가 좀 많이 쌓여 있어서 그나마 좀 6주라고 되어 있는데 만들어서 바로바로 이제 출하를 할 수 있는 닉스나 마이크론 단으로 보면은 2주밖에 안 된다. 그러면 hyperscaler들은 내가 지금 일반 데이터 센터의 교체 시기가 도래를 해서 빨리빨리 지금 저 반도체를 받아야 되는데 못 받는 거죠. hyperscaler들이 백지수표를 제시를 하는 그런 지금 상황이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구매자 평균 재고는 10주로 높지만 실적 발표에서 서버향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얘기가 나왔고, 지금 중국 CSP 업체들이 ASIC 반도체를 도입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 재고가 4Q에는 추가적으로 감소한다. 그 호객님의 시대가 보통은 점차 도래를 하거든요. 가격 오르는 거 보면서 도래를 하는데 이번에는 그냥 바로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가족 여러분도 그렇고 기관이나 외국인들도 여전히 빈집인 쪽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가족 여러분이 인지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, 자, 첫 번째로는 생산 공간을 확보해야 합니다. 근데 여기 빈 부지가 있나요? 예, 여기 빈 부지가 거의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수요의 지속 발생 지금 되게 좋다라고 얘기하지만 이번에는 hyperscaler들이 백지수표를 썼어. 근데 뭔가 쟤네가 다음에는 이 돈 주고는 못 사라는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수요가 계속 될 것인가 확신을 못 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의 것들을 봤을 때 단기적으로 뭔가 capa를 확대하는 것은 쉽지가 않다. 그럼 결국에는 가격의 피해 상승의 장이 당분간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.